스텔스기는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도록 설계된 최신 전투기이며 보유했는가의 여부에 따라 전쟁의 승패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전략무기입니다. 워낙 개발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현재 스텔스기를 개발할 수 있는 국가는 미국과 러시아, 중국뿐이며 이마저 미국을 제외하면 높은 평가를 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2030년대에는 한국이 그 반열에 합류할 텐데요. 현재 한국 공군은 수십 년간 대한민국의 푸른 영공을 수호한 F5를 대체할 목적으로 한국형 전투기 KFX를 개발하고 있으며 내년 4월에 시제기가 출고됩니다. 한국은 1990년대에 KF-16을 부품까지 국산화하는 라이센스 생산은 물론 경전투기 FA-50을 개발하면서 이미 충분한 노하우를 축적했습니다. 거기다 놀랍게도 KFX는 F-35와 유사한 개발 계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KFX는 처음 개발하는 전투기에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 블록 1, 2, 3로 나누어 단계적으로 개발과 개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블록 1에서는 공대공 전투와 제한적인 공대지 작전만 가능하며 블록 2에 이르러선 공대지, 공대함 작전이 가능한 4.5세대 최강급 전투기로 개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최종 단계인 블록 3에선 스텔스기의 필수 요소인 내부 무장창을 탑재하며 완전한 스텔스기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런 계획이 가능한 이유는 이미 KFX의 외형이 F-35와 F-22를 적절히 혼합한 전형적인 스텔스기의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예상과는 달리 한국이 순조롭게 KFX를 개발하자 중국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으며 일본도 질투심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F-35와 대등한 KFX에 주변국이 난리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텔스기로 거듭날 KFX에 중국은 절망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국의 스텔스기 J-20이 무용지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야심차게 개발한 J-20을 내세워 동아시아의 패권 장악을 노리고 있으며 J-20이 세계 최강의 전투기 F-22와 대등하다며 대대적인 선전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J-20의 스텔스 능력이 F-22는커녕 F-35에 비해서도 형편없다는 미국과 러시아의 주장이 제기되었고 이는 결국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애초에 J-21 레이더는 평범한 4세대 전투기 수호이 27 레이더의 개량형에 불과하며 엔진 또한 수호이 57의 다운그레이드 버전을 수입하는 것이 현실인데요. 애초에 적국인 대만이 F-16의 최신 개량형인 F-16V를 도입하자 지나치게 반발했는데 이는 역설적으로 J-20이 F-16을 상대로도 우위를 장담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옆나라인 한국에선 F-35와 버금가는 KFX의 개발에 성공한 것은 물론 대량 양산에 돌입하자 불안에 떨고 있는데요. KFX는 F-35의 개발사인 록히드 마틴의 기술 이전과 협력을 받았기 때문에 기동성과 기본 스텔스 능력은 F-35에 준한다고 평가받습니다. 또한 전투기의 핵심인 전자장비, 특히 레이더는 공군에서 F-35급을 요구했기 때문에 4.5세대 최강으로 손꼽히는 라팔이나 유로파이터를 아득히 능가합니다. 사실상 블록2를 기준으로 J-20이 KFX에게 우위에 있는 부분은 유일한 희망인 스텔스 능력밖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마저 KFX가 블록3에서 내부 무장창을 탑재하는 것이 확정되면서 J-20은 KFX에게 모든 면에서 열세에 처했는데요. 심지어 J-20은 대당 1,000억을 훨씬 능가할 정도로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과 더불어 코로나 사태로 인한 중국의 경제 악화로 100대 이상은 양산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KFX는 100대가 넘는 F5를 대체하기 위해 최소 120대를 양산할 계획입니다. 즉 한국의 KFX 개발은 동아시아를 집어삼키려는 중국의 야욕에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는 한국의 강한 의지인데요. 또한 일본 내에서도 KFX를 부러움과 질투가 뒤섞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실 일본도 자국산 스텔스기 F3를 개발하겠다고 선언했지만 KFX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미래가 어둡습니다. 애초에 한국보다 먼저 개발을 선언했음에도 KFX가 시제기가 나올 동안 일본의 F3는 아직 구체적인 개발 계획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는 미국이 평화헌법을 명분으로 내세우며 일본의 전투기 개발을 방해하기 때문인데요. 이미 1990년대에 일본이 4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려고 하자 이를 언짢게 여긴 미국은 F-16의 파생형을 개발하도록 강요했으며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F2입니다. 거기다 일본을 방문했던 트럼프가 F-35 추가 도입을 대놓고 강요했고 결국 일본이 145대의 F-35를 도입하면서 F3는 시작부터 일이 꼬이고 있는데요. 일본 내에선 미국의 방해에도 꿋꿋이 KFX를 개발하는 한국과 비교해 미국의 협박에 굴복했다며 F-35 추가 도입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거기다 일본 방산업의 문제점인 미친 물가도 발목을 잡고 있는데요. 앞서 언급한 F2의 경우 F-22보다 겨우 200억 저렴한 1600억이라 설령 F3가 순조롭게 개발돼도 대당 2000억은 가볍게 넘길 것이 유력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F-35에 버금가는 전투기를 대당 700억에 양산하니 질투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높은 전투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러시아와 중국조차 자국형 스텔스기를 개발할 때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전투기를 개발한 적이 없음에도 철저한 준비를 통해 순조롭게 KFX 사업을 진행하는 한국은 기적을 이룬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KFX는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을 위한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